어, 왜 제가 안 하고 있지라고 생각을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 정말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요즘 정말 뭐 이렇게 좋아진 것도 많지만 그만큼 버텨내야 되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확인해야 될 것들도 너무 많고, 알겠죠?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좋은 음악을 계속 쓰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알겠죠? 네. 자, 다음 앨범. 어, 좋았어요, 질문. 자, 우리 이, 여기? 저기 뒤쪽에 한번 볼까? 저기 뒤에, 네, 저기 뒤에 저기 하얀색 셔츠 입으신 분, 핸드폰 들고 계신 분, 네. 네, 이상한 소리 하시면 바로 나가요. 네? 내가 분명히 얘기했다. 이상한 소리 하면 바로 나간다.
어, 춤추는 우영이가 멋있어요? 노래하는 우영이가 멋있어요?
제 스스로요?
네, 본인이 생각해서.
<laughs> 질문이 약간 심리 상담 받는 것 같네요. 지금 무슨 업종에 계신? 음, 저는 어, 어쩔 수 없죠. 당연히 춤이죠. 네. 노래를 너무 좋아하지만, 네, 저는 춤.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보여드릴 테니까 조금만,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자, 우리 마지막으로 이 층에, 예, 또 이 층에 딱 한 분만, 왜냐면 여, 너무 여기만 하면 또 저기 할 수 있으니까 이 층에.